사도행전 155강. 진리를 목표로 삼아서 완벽한 안전과 평안을 누리자 2편. 사랑하는 나의 아들아, 나는 완전한 사랑이요 나의 완전한 사랑이 너를 낳았으니 너 자신을 완전한 사랑으로 받아들이라. 사랑은 아무도 정죄할 수 없으니 너는 모든 형제의 겉모습을 정죄하지 말고 모든 것을 용서하여 사랑을 증명하라. 만약 네가 형제의 행실을 용서하지 못하면 너 자신을 용서하지 못한 것이요 죄 가운데 계속 남아 있겠다고 자백한 것이라. 에고는 죄요 죄는 꿈이니 네가 바로 꿈꾸는 자라. 네가 육안으로 보는 세상은 꿈이니 꿈의 세상은 존재하지 않느니라. 너희 몸은 단 한순간도 존재하지 않으니 너는 죄를 범하지 아니하였으며 너는 상처받을 수도 없느니라. 꿈꾸는 자는 세상을 경험하고 몸을 경험하나니 이는 자기 정체를 알지 못하고 자기가 하는 일도 알지 못함이니라. 그리스도의 말씀을 듣고 그리스도의 믿음이 회복된 자는 몸과 세상을 경험하는 대신 생명과 사랑과 안전한 평안을 경험하는 자라. 예수가 이를 증언하였으니 세상의 광풍과 꿈꾸는 자의 박해를 환상으로 알았으며 상처받는 경험으로 인식하지 않았느니라. 그는 오직 생명과 사랑과 평안의 진리만을 경험하였으니 예수의 목표는 진리이기 때문이라. 예수는 어떤 형제도 제외하지 않고 모두 용서하였으며 모든 형제를 사랑하였고 오로지 사랑만 확장하였느니라.
용서는 간과하는 것이니 형제의 공격에 대한 해답은 반격이 아니요 공격에 대한 해답은 용서라. 형제가 너를 비난하거나 미워하거든 용서해 달라는 요청으로 들을 것이요 사랑을 달라는 요청으로 들을 것이라. 용서함으로써 용서를 받을 것이니 진리를 목표로 삼으면 용서를 수단으로 사용하여 생명과 사랑과 평안을 경험하느니라. 형제를 용서하고 과거를 용서하고 세상을 용서하라. 너는 항상 아버지 집에 있기 때문이라.